안녕하세요, 토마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용한 플러그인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바로 엔바토 비디오하이브에서 판매 중인 CinePunch라는 플러그인입니다. 영상을 만들다 보면 프리미어나 애펙 순정 가지고는 작업이 어려운 경우가 많죠. transition이라든가 영화 같은 색감을 만들고 싶을 때 직접 하려면 손도 많이 가고 원하는 퀄리티가 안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preset이나 플러그인 등을 찾게 되곤 하는데요. 이 CinePunch는 이러한 효과와 소스들이 모두 모여있는 종합 선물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regular license가 오십구 달러에 판매 중이네요. 구매를 하신 다음에 파일을 받아서 압축을 풀면 이렇게 수많은 폴더들이 나오는데요. 다행히 가이드 영상이 있어서 이걸 먼저 보시고 나서 폴더별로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다 영어로 설명을 해주지만 우린 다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자, 그런 의미에서 몇 가지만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우선 CinePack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이 있는데요. 이걸 실행시켜서 사이트에 접속하면 이렇게 다양한 효과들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 각각의 용량 때문인지 이렇게 링크를 통해 받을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은데요. 이런 보케나 particle 효과들, 그리고 뭐 이런 호러 element 같은 소스는 정말 공포영화 같은 영상 만들 때 유용하게 쓸 수 있겠네요. 이런 film grain도 있고 다양한 소스들이 많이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LUT 소스를 한번 살펴볼까요? 요즘 제가 카메라를 소니로 바꾸고 나서 시네나 로그로 촬영을 많이 하고 있어서 LUT 소스를 실제로 비디오 하이브에서 여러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CinePunch는 어떨지 한번 봅시다. 여기 LUT 소스는 effect에서 import preset을 해서 설치를 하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많은 폴더들이 전부 CinePunch에 들어있던 LUT 소스입니다. 요즘 인스타 릴스에 색감 보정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는데 세로 화면이지만 로그로 촬영해온 영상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음, 자, 뭐 이런 것도 있고 블록버스터 러쉬. 어. 어, 이거 좋은데요? 제가 이런 색감을 좀 좋아해가지고 괜찮네요. 다른 것도. 음, 아니 진짜 소스가 너무 많아서 일단 이거 LUT 소스만으로도 충분히 가격 가치는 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effect 패널 열어놓은 김에 transition preset도 한번 설치해 볼게요. 자, 이렇게 Transition Punch preset 폴더에 transition 버전 오를 설치를 해주면, 와, 이것도 진짜 엄청 많은데요. 돈 들여서 여러 개 사는 것보다 이거 하나면은 진짜 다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몇 개만 확인해 보자면, 자, 이렇게 아웃과 in이 각각 따로 있어서 이것만 이렇게 끌어와서 놓아주면 간단하게 자동으로 blur나 로테이션 이런 것들이 싹 적용이 되네요.
이런 로테이션 화면 전환 이런 것도 많이 쓰이죠. 어, 생각보다 종류가 다양해서 괜찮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운드 펀치 요것만 살짝 확인하고 마무리하죠. 이 폴더 안에는 이렇게 효과음이 종류별로 잘 정리가 되어 있네요. 몇 개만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CINEPUNCH라는 이름에 맞게 효과음이 영화에 있으면 많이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이렇게 엔바토의 CINEPUNCH 팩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설명 영상이 아닌 리뷰 영상이라 다 못 보여드린 효과들이 많은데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들어가셔서 한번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즐거운 영상 라이프 되시길 바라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